안녕하십니까. 부동산드리머 유병도입니다. 상가는 매입하여 임대 수익을 얻고 가치 상승 시 매도하여 처분 수익을 얻는 것이 주목적으로 무엇보다 저렴하게 투자해야 됩니다. 분양보다는 경매, 유명 상권보다는 유효 수요가 2천 이상, 유동인구가 많은 주동선의 업종이라든지 경쟁자와 비교 우위에 입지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매물보다 또는 경매보다도 우선 내가 성공할 수 있는 입지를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은 임대 수익을 위한 필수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가임대차 보호법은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한 법입니다. 2002년 11월부터 시행되었으며 사업자 등록 대상이 되어야 되고 일정한 보증금액 이하가 되어야만 가능합니다. 상임법은 법무부 소관입니다. 다른 부동산 관련 법은 대부분 국토교통부의 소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법은 일시 사용을 위한 임대차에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임차인은 1년 미만으로 정한 기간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임대인은 1년 이상을 보장해야 됩니다. 보증금 한도 초과 상가는 상가보호법의 일부만 적용이 됩니다. 적용되지 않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대해서는 법제처의 국가법령정보센터에서 세밀하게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상임법에서 보호 대상이 되는 보증금 범위는 어떤지 살펴보면 지역마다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수시로 보증금액이 변화되기 때문에 변화된 내용들 그리고 지역의 세부 내용이 지금 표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대부분 인터넷 등기 사이트에서 필요할 때는 정확하게 확인을 해 두어야 되겠습니다. 19년 4월 2일 현재 서울시는 보호 대상되는 보증금 범위가 9억 원 이하입니다. 우선 변제를 위한 보증금 범위는 6,500만 원 이하가 되겠죠. 거기에 최우선 변제액은 2,200만 원 이하가 됩니다. 이와 같이 세부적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과밀억제 권역도 계속 변화되어 왔습니다. 필요할 때 정확하게 확인을 해두는 것이 필요하죠. 보호대상 보증금에 대해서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상가는 환산보증금으로 보호대상을 판단합니다. 환산보증금이라는 것은 보증금의 월세에 100을 곱해서 나온 금액을 합친 금액으로 하는 겁니다. 최우선 변제액은 기준 시점이 담보권 설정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법 시행 일자를 잘 확인을 해야 됩니다. 담보권 설정 일자가 언제 되었는지 확인하고 그 시점에 나온 법을 확인해 두어야 됩니다. 그리고 배당 종기까지 배당 신청을 해야 되고 경매 개시 등기 전에 대항력을 갖추고 계속 유지를 해야 됩니다. 대항력이란 계약 당사자 간에 계약을 한 이후에 타인에게 매도했을 때는 채권은 타인에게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상임법에 의해서 사업자 등록을 하고 그 상가 건물을 인도를 받았을 때는 대항력을 갖췄다고 보고 매수자한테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채권의 물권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우선 변제액은 순수 보증금 기준으로 합니다. 환산보증금이 아니다는 것을 유의해야 됩니다. 최우선 변제액은 상가 건물 경락대금 전체를 우선 변제하는 것이 아니라 2분의 1만 변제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담보권자에게 배당을 하기 위해서죠. 보증금 범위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임대차 보호법상 보호되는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위에 1에서 4번까지는 환산보증금 기준 초과시라도 보호가 되고 있습니다. 15년 5월 13일 이후에 보호되도록 보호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5번부터 10번까지는 환산보증금 초과되면 상임법에 보호되지 않습니다. 먼저 대항력은 건물 인도와 사업자 등록 신청한 다음 날 신청입니다. 신청한 다음 날에 대항력을 갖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항력은 경매 등기 전에 갖춰야만 온전히 보호를 받을 수 있죠. 계약갱신 청구는 임차인이 계약 종료 6월부터 1월 전까지 청구를 해야만 됩니다. 그 청구 기간을 지났을 때는 계약 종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청구를 해야만 최장 10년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임대인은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 기회를 보호해야 됩니다. 만약 임대인이 방해를 했을 경우에는 손해배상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현재 3기 차임 연체 금액이 달할 때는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15년 이전에는 2기였습니다만은 임차인의 보호 효과가 조금 더 확대되었습니다. 보증금 우선 변제는 대항 요건과 확정 일자를 갖추었을 때는 그 순위에 따라서 담보권자보다 먼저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환산보증금 초과됐을 때는 우선 변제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일반 채권하고 동등하게 처리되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됩니다. 확정일자는 세무서에서 받아야 됩니다. 존속기간 보장인데 상임법에 의해서 최단기간 1년 이상, 최장 10년까지 존속기간을 보장을 해줍니다. 큰 혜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보증금 초과되었을 때는 이 부분도 보장받을 수가 없습니다. 갱신 청구를 하면은 계약이 유지되는데 만약에 10번과 같이 법정 갱신이 됐을 때는 상임법은 1년간 보장되지만은 환산보증 기준 초과되면 당사자는 언제든지 해지 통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보증금 초과 임차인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차임 보증금 5% 이내로 제한을 했습니다. 차임과 보증금 전환도 제한을 해두고 있습니다. 보증금을 월세로 전환할 때 많이 올릴 수가 없습니다. 기준금리의 4.5배를 한 비율 이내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증금 중 일정액 보호라는 제도가 있는데, 이것은 경매가 들어갔을 때 상가 환가금 중에 2분의 1을 대항력을 갖춘 임차인한테는 소액 금액을 최우선, 담보권자보다 먼저 우선으로 변제해 주는다는 내용입니다. 임대차인들은 만료 6 내지 1개월 내에 거절 변경 통지를 하지 않으면은 법정갱신 전 계약과 동일한 조건으로 계약이 변경되는 겁니다. 그러나 보증금 초과 금액 임차인은 법정갱신이 되면은 언제든지 당사자가 해지 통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해지되는 경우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시설 투자라든지 시작했는 임차인이 계약이 해지되면 그만큼 손실을 볼 수 있는 여지가 많습니다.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환산보증금 초과 임차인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법정갱신이 되면은 같은 조건으로 제약되지만 당사자는 언제든지 해지 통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임대인은 6월, 임차인 1월이 지나면 해지 효력이 발생됩니다. 따라서 환산보증금 초과돼 있는 임차인들은 갱신 청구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갱신 청구는 법정으로 보장되어 있기 때문이죠. 보증금 보호를 위해서는 환산보증금 초과 임차인에 대해서는 전세권, 임차권 설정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환산보증금 초과 임차인을 보면은 상가임대차 보호법에도 계약갱신 특례라고 해서 보증금액 초과 임대차에게는 증감 청구 5% 이내 한도 제한이 없습니다. 민법상에도 차임 증감권이 5% 범위 내에 제한되는 사항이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환산보증금 초과 임차인들은 증액을 시킬 때 5% 이상으로 증액시켜 줘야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임차인이 계약갱신 청구를 하면은 계약갱신하도록 법으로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임대인이 계약갱신 거절할 수 있는 정당한 사유가 있습니다. 대부분 임차인이 연체라든지 부정한 방법으로 임차했다든지 임대인의 동의 없이 전대를 했다든지 임차 건물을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파손시켰다든지 거의 임차인이 잘못했을 경우 임대인은 갱신 거절한 사유가 됩니다. 임대인은 권리금이 임차인이 회수할 수 있도록 보호를 해줘야 됩니다. 법적으로 권리금 방해하는 것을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금지 내용은 마찬가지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에게 임대인이 권리금을 요구한다든지 수수하는 행위, 신규 임차인에게 기존 임차인에게 권리금 지급을 못하게 하는 행위라든지, 신규 임차인에게 계약할 때 주변의 차임이나 보증금보다는 현저하게 고액으로 계약을 하려는 행위, 정당한 사유 없이 신규 임차인에게 계약 거절하는 행위, 이런 행위를 하여서는 안 되도록 법에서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것을 어겼을 경우 손해배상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권리금 회수 기회 보호 대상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대규모 점포라든지 국유재산 또는 공유재산인 경우는 제외됩니다. 그러나 임대인이 권리금 회수 기회 보호하는 의무가 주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보증금이라든지 차임을 지급할 자격이 없는 경우를 확인했을 때는 보호 안 해도 됩니다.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의무 위반했던 경우, 또는 임차인이 상가 건물을 1년 6월 이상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은 경우, 또는 임대인이 임차인과 권리금 계약을 체결하고 임대인이 권리금을 준 경우 보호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계약 갱신 요구 거절 가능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도 권리금 회수 기회를 보호하지 않아도 됩니다. 최근에 감염병 예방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변경된 내용들이 있습니다. 감염병 등에 의해서 경제사정이 변동됐을 때는 차임 등의 증감 청구권을 할 수 있는 걸로 되어 있고, 임차인은 감액, 임대인은 정액 이런 것이 되겠죠. 이런 부분을 더 추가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임대인의 혜택으로는 감염병으로 해서 차임을 감액을 해 주었을 때 다시 정액할 경우 감액 전에 금액 달할 때까지는 단서조항, 그러니까 5% 제한 사항을 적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 변경된 법률이 있는데 폐업으로 인한 임차인의 해지권 보장이 있습니다. 감염병 예방에 관한 법에 대해서 집합 제한이라든지 금지 조치를 받았을 경우, 폐업하게 된 경우 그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계약 기간을 지켜야 되지만은 변경된 법에 의해서 해지를 하더라도 손해가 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이 해지 통고를 했을 때는 3개월이 지나면 임대인은 효력이 나기 때문에 보증금을 반환해야 되는 임차인 보호 제도가 하나 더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계약 갱신 요구 등에 관한 임시특례법도 신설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코로나와 같은 감염병으로서 차임 연체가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이 시행되고 6개월까지 차임이 연체되거나 했을 경우에도 갱신 거절을 한다든지 권리금 회수 기회 보호 예외가 적용된다든지 3기 연체가 돼서 해지하는 불합리한 부분을 예방을 한 거죠. 차임 연체액으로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 외에는 임대인에게 대해서는 다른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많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